자, 지금 엠 원 팔 기가 성능 테스트하는 겸사겸사해서 오비에스 켜놓고요. 그리고 포케이로 지금 여기 보시면은 포케이로 삼십 프레임으로 해두고, 그리고 영상 금방 찍은 거와 음성을, 어, 합치도록 할게요. Synchronize clip을 해가지고 얘를 합쳐보고, 이것까지는 뭐, 오, 속도 빠르네요. 괜찮네요. 그쵸? 자, 자, 괜찮아요. 여기 카메라로 찍은 것들은 음소거 해버리고, 그리고 제가, 제가, 어, 목에다가 마이크를 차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좀 느린 것 같아요.
도중에 전화가 와서
둘, 셋.
화질이 아이폰, 아이폰 엑스에스, 아이폰 십이인데 셀카 화면이 좀 뿌옇죠. 여기 좀 뿌옇네요. 이것도 색감을 좀 잡아주겠습니다. 색감을 조금 좀 밝고 좀 이렇게 색감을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색감을 좀 잡아주고요. 일단 마이크를 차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가 선명하게 잘 들어가죠. 그게 장점이죠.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지금부터 중요한 게 이제 출력을 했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속도로 출력이 되는 것인가.
안녕하세요, 착한피디입니다.
이렇게 살짝 한번 포케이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아니야, 이거, 이거 그대로도 그래도 그냥 출력하면은 좀, 좀 그러니까, 어, 어차피 출력하는 거 하나 좀 넣고 출력을 하죠.
제가
엠 원 여기서, 아, 키보드가 잘 적응이 안 돼요. 맥북 프로 십이 인치 팔 기가 램 이오육 일주일 사용 후기 이렇게 잡아놓고요. 그리고 black and white overlay도 두고
안녕하세요, 착한피디입니다. 제가 지금 기존에 쓰고 있던 맥북 프로
이제 이렇게 살짝, 살짝 목소리가 좀 늘어지는 느낌이 있네요. 자, 요거 이제 마스터 파일 해서 맥북 프로 후기 요거 사 기가네요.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상단에 이게 이제 돌아가겠죠. 그리고 예, 혹시 모르니까 기본적인 쿨링 팬을 하나 또 돌려놓을게요. 얘가 또 충분히 뜨거워질 만한, 만하니까 뜨거워지라고 그냥 두지 말고 쿨링 팬 하나 돌리겠습니다. 사기가 지금 오, 육, 네. 지금이 세 시 사십 분이죠. 세 시 사십 분입니다. 나중에 한번 시간 체크해 볼게요. 자, 지금 구 분 정도 되는 포케이 영상을 뭐 렌더링을 했는데, 하고 있는데 구십일 퍼센트죠. 지금 세 시 사십오 분, 아까 사십 분부터 시작했으니까 거의 네, 오 분에서 육 분, 육 분이네요. 어, 얼추 일 기가 정도에 일 분 정도가 걸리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결과물이 나왔는데 일 기가 정도에 한, 어, 일 분 정도 렌더링, 살짝 일 분 안 되게 한 오십 초 정도 걸리는 것 같다. 아,
안녕하세요, 착한피디입니다. 제가 지금 기존에 쓰고 있던
네, 이런 식으로 괜찮게 나왔네요. 시간 좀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